이진호? 이진호 운세? 이 사람 연애 유튜버인데 그 사람 유튜브 못하게 하자 뭐 하는 것도 뉴스에 나오는 거 봤거든요. 근데 한번 볼게요. 이진호는 어떻게 될까? 연애 유튜브를 계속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이 사람 계속 하겠는데요? 음. 이거 계속 할 것 같아요. 자기는 글쎄 그렇게 타격받는 느낌이 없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근데 뭐 올렸던 영상 지우고 그랬다며요. 자기만 억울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이 사람? 본인만 억울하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본인만 억울하다. 나만, 나만 이런 거, 뭐, 그러니까 이런 유튜브 하고 기사 쓰고 하는 거 나만 하는 거 아닌데 왜 나만 가지고 그래? 이런 느낌이 더 커요. 음. 그래서 그런데 자기가 뭔가 자기도 껄껄한 게 있나 봐요. 좀 본인도 아, 요거 공격받으면 어떡하지? 하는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이렇게 감추려고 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감추려고 하는 마음도 있지만, 그리고 이거 자기가 그 기사를 얘기를 했지만 나한테 누군가 요렇게 요렇게 쓰면 돼, 이런 이런 얘기가 있어 하고 가져온 사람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 나만 뒤집었어? 뭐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 사람이 그 부모의 고발로 인해서 유튜브를 못하게 되나 하면 그래 보이진 않아요. 그래 보이진 않는다. 그러니까 자기도 자기 나름대로의 취재를 한 거에 어떤 내용은 있나 봐. 이 사람도. 나도 내용은 있다고 그래. 음. 그러니까 그 정보를 준 사람이 김수현 쪽에 유리한 내용으로 얘기했을 수도 있겠죠. 그랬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나는 취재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렇지만 어떤 부분에 있어서 자기도 아차 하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아, 내가 너무 이쪽 얘기만 들었나? 이쪽 얘기도 들었어야 되나? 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자기의 어떤 부분은 어, 감추고 싶은 부분도 있어요. 그런데 나만 조금 재수 없다 하는 억울함도 있습니다. 이러면. 아, 매니저랑 연락을 했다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물어다 주는 정보가 진실이었다고 생각했을 수 있겠죠. 진실이었다고. 그래서 본인은 그 얘기를 믿고서 한 거지 어떤 뭐 저기를 공격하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그런 느낌이 있네요. 이 사람 나름대로의 자기 억울함은 있다. 인 거고 본인도 지나고 보니까 아, 좀 반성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자기 잘못한 건 조금 숨기고 싶어, 이 사람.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연애 그 활동은 계속 할 것 같습니다. 그 연애 기자 활동은 계속 할 것 같다.